반갑습니다. 오늘도 노가다 꾼들을 위하는 이 노가다 방송, 신나게 일어나서 지금 현재 출근을 하고 있죠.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우리의 노가다 꾼들 화이팅을 외치면서 신나게 조전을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역시나 어제 그 갔던 현장, 그 수로간 공사 현장을 또 가서 목수가 폼을 다 완성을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또 가서 정정긍긍하면서 눌러 눌러 하면서 하루를 또 보낼 것 같다는 그런 엄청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오늘은 인력은 안 데리고 가요. 왜냐? 오늘은 뭐 인력이 할 일이 없어서 데리고 가지를 않습니다. 어제도 근데 분명히 인력의 회사가 없거든요. 사람이 없었어. 더 웃긴 건 뭐냐면 방금 전에 지나온 저 노란색 저 인력회사, 저기도 원래는 내가 이렇게 지나갈 때 딱 보면 사람들이 밖에 바글바글 모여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어제 말대로 요즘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인력이 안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추우니까 안 나와. 그래서 사람 구하기가 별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말거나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야 되죠. 왜냐? 우리는 열심히 일당 벌어 먹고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당을 벌어서 그거를 써야 하는 그런 밑바닥에 있는 노동자들이죠. 우리의 노가다 꾼들, 우리의 전부다. 그런 사람들만 모여있는 우리의 노가다 꾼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해서 열심히 족배 까는 그런 하루가 되어 봅시다. 그럼 오늘도 안전안전을 외치면서 노가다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랄랄랄 let's go! 지금 현재 열심히 현장으로 달려가는 모습이 찍히고 있습니다. 그래요. 늦었어요. 늦었어. 면대 못이 없다고 해갖고 이 차에 면대 못이 실려있기 때문에 빨리 후딱 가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니 근데 그 면대못을 내가 분명히 많이 내려놓고 온 기억이 있는데 어제 그렇게 내려놓고 왔는데 오늘 없다고 하면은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 아무튼 그랬어. 그 면대못을 지금 현재 가지고 놀러가고 있는 상황. 빨리빨리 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왜냐? 안 그러면 인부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에 가서 연락에 해야 된다는 그런 모습. 하지만 오늘도 역시나 이런 경치를 보면서 히히 신나는구나 뭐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노가다에 꽂힌 이 바깥 경치를 보면서 우와, 경치가 기가 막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다, 이것은 딱 한여름이 되면은 지옥으로 변하는 거죠. 밖에 경치를 보면은 씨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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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만 나오기 때문에 지금이 경치 구경하기에는 아주 좋다. 단풍이 그냥 물들어서 산을 볼 때마다 저런 거를 나는 구경 안 가고 여기서 족뱅이 까면서 노가다를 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요. 우리의 노가다 꾼들은 경치를 구경하기 때문에 따로 어디 가서 놀 필요가 없죠. 맨날 맨날 이런 경치를 맨날 맨날 보기 때문에 노가다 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죠. 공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맨 처음에 할 일은 이 전기선을 가지고 저기 쪽에 전기를 쓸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열심히 전기를 가지고 가고 있죠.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준다는 이런 막내의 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죠. 우후, 족뱅이 까자, 족뱅이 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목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경치 봐. 이야, 씨, 죽여주는구만. 자, 열심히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게 제가 할 일이죠. 그리고 구멍을 뚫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저거 지지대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이 상황. 이 상황을 보면서 자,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기가 막히지? 이렇게 그냥 갖고 가서 족뱅이 까면서 뚫면 되는 거야. 이야, 전기를 빌렸는데 차에 한마디리 없어요. <laughs> 아니, 저쪽 집에서 전기를 좀 끌어다 쓰고 그 한마 드릴 갖다가 구멍을 나머지 싹 뚫으려고 했는데 워메, 한마 드릴이 차에 없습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고. 어? 한마리 드릴이 있어야 전기를 해서 빨리빨리 뚫어갖고 빨리빨리 일 진행을 하는데 한마 드릴이 없어. 배려버린 거지. 기껏 전기선 빌려왔더니 한마 드릴이 없어서 개판이 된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좆된 거요. 뭐 그냥 충전 열심히 해놓고 나중에 그 한마 드릴로 뚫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우선은 가져오라고 했는데 그 가져오는 시간에 저거 다 충전돼서 뚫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 아무튼 그랬어. 지금 현재 또 정정긍긍 하면서 또 시간을 보내고 있죠. 우미. 지금 시간은 10시 반. 거의 일이 끝나 버렸어요. 목수가 거의 일을 끝나고 지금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이거 5개 못 뚫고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충전이 돼야 뭔 구멍을 뚫던가를 말던가를 하지. 아무튼 그래서 그 5개만 뚫면 끝이 나는 이런 상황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죠. 그래서 그것만 하면은 뭐 여기 일은 끝이 날 것 같아요. 그렇게 끝이 나면은 공고리를 쳐야 되는데 우리의 그 공고리 아마 오늘 아니고 내일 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은 꽁으로 먹는 날이죠. 신나! 이렇게 꽁으로 먹으면 뭐다 좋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요. 오늘은 노는 날. 나이스!
지금 시간은 12시 20분. 자, 오늘은 끝이 났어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폼을 기가 막히게 대놨죠. 이렇게 폼 싹 대갖고 끝이 난 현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끝이 났으니까 뭐 다른 현장을 가거나 아니면은 오늘은 심하이가 되는 거죠. 이야, 신나는구만. 지금 현재 저쪽에 있는 다른 현장은 이거랑 똑같은 현장인데 이런 식으로 똑같이 만드는 현장이에요. 거기 가서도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거기 터파기가 끝이 났는가는 모르겠지만 여기를 보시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답이 이런 거밖에 안 나오는 거죠. 여기는 끝이 났고 저쪽 현장으로 가서 이쪽 현장에 일을 어떻게 했는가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 여기 내일 와서 공고리를 열심히 치면 된다는 그런 엄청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공고리 치면 돼요. 공고리를 신나게 치면 된다는 그런 엄청난 압박감과 우리 공고리는 과연 얼마나 쳐질지 모르겠지만 공고리를 과연 여기를 직타로 칠까 아니면은 포크레인 바가지로 해서 칠까 모르겠지만 내가 보기에는 직타로 막 붙고 가버리지 않을까, 그런 엄청난 모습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여기 직타로 친다면은 여기 잘못해서 빵빵빵 터지면은 좆되는 그런 상황이 오겠죠. 하지만 뭐다, 우리는 항상 공고리를 칠 때 직타만 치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직타로 부숴버리면 좆되는 그런 상황. 그래서 안에를 보시면 겁내게 그냥 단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진짜로 직타 쳐갖고 개 작살이 나면 난 모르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하지만 뭐다, 오늘 일은 거의 대충 끝이 났다. 오호, 신나 신나. 지금 시간은 5시 5분. 자, 오늘도 하루 일과를 끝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우리의 노가다 꾼들. 우리는 현장은 일찍 끝났는데, 아따 일찍 끝난 김에 창고 정리를 좀 하자 해서 창고 정리를 하다가 지금 현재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 일찍 집에 가면은 좀 뭔가 좀 눈치가 보여서 창고 정리나 좀 하고 가자 해서 창고 정리를 열심히 했죠. 그리고 나서 띵가 띵가 열심히 하다가 지금 현재 집에 가고 있는 이런 상황. 내일은 공고리를 쳐야 됩니다. 거기 오늘 열심히 일했던데 거기 공고리를 열심히 쳐야 돼요. 공고리 치고 폼 뛰고 어찌고 저찌고 하면은 하루 해가 그냥 반짝반짝 가는 그런 상황. 그래서 내일 족뱅 까는 하루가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공고리 남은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열심히 일한 여러분들도 퇴근을 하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봤죠. 그럼 우리 노가다꾼들 파이팅 하시면서 내일 뵙겠습니다. 안전!